세상이 어떻게 끝날지 궁금하신가요? 단순히 지구의 환경 변화나 문명의 몰락이 아닙니다. 진짜 모든 것의 끝, 바로 우주 전체가 종료되는 순간 말이죠. 이 문제는 오늘 당장 우리가 걱정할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과학자들이 계산해 본 결과 몇 가지 흥미로운 시나리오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대한 변화들이 이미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고 별들은 하나씩 꺼져가고 있으며 멀리 있는 은하들은 우리에게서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 우주가 맞이하게 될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과학자들이 제시하는 세 가지 주요한 시나리오를 통해 이 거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우주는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풍선을 불어넣는 것처럼 점점 더 커지고 있죠. 이렇게 되면 우주 안의 모든 것들이 서로 멀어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주의 밀도는 점점 낮아집니다. 토스트에 버터를 얇게 발라서 점점 넓게 퍼뜨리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계속 확장하다 보면 새로운 별들이 만들어지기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별이 태어나려면 가스 구름들이 서로 뭉쳐야 하는데 우주가 확장하면서 이런 물질들이 너무 멀리 흩어져 버리거든요. 지금 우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타원형 은하들의 경우 이미 별을 만들 수 있는 가스를 모두 소모해버렸습니다. 이런 은하들에는 지금 존재하는 별들만 남아있고 새로운 별이 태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죠. 반면 우리 은하수 같은 나선형 은하는 아직도 잔여 가스가 남아있어서 새로운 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촬영한 별의 보육원들이 바로 이런 곳들이죠. 새로운 별들이 탄생하는 현장을 우리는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은하에서도 앞으로 오십억 년 정도 지나면 별을 만들 수 있는 가스가 완전히 고갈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때가 되면 마지막 세대의 별들이 탄생하게 되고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새로운 별이 생겨나지 않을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우주에서 별빛이 하나씩 꺼져가는데 새로운 빛은 더 이상 켜지지 않는 상황을 말이죠. 마치 거대한 도시에서 전력이 점점 끊어져 가는데 발전소는 더 이상 가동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타원형 은하에 남아있는 별들은 대부분 작고 붉은 별들입니다. 이런 별들은 연료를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수조 년 동안 지속될 수 있죠. 하지만 아무리 오래 버틴다고 해도 언젠가는 연료가 떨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이 별들도 하나씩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진공 상태에서는 소리가 들리지 않지만 만약 들을 수 있다면 별들이 꺼질 때마다 작은 한숨 소리가 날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우주가 계속 확장하면서 은하들이 우리의 관측 지평선 너머로 사라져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지평선이라는 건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멀어져가는 경계선을 의미합니다. 그 너머에 있는 은하들의 빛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에게 도달할 수 없게 되죠. 결국 아주 먼 미래의 관찰자들은 밤하늘을 봐도 우리 은하수와 그 주변 몇 개의 은하들만 볼 수 있을 겁니다. 나머지 수십억 개의 은하들은 모두 보이지 않는 곳으로 사라져버리고 말이죠. 마치 안개가 점점 짙어져서 멀리 있는 산들이 하나씩 보이지 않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미래의 우주학자들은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우주의 시작과 역사를 알 수 있는 이유는 멀리 있는 다른 은하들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정보원들이 모두 사라져버리면 우주의 시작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알 수 없게 될 테니까요. 마치 역사책의 중요한 페이지들이 모두 찢어져 나간 것과 같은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우주가 항상 지금과 같은 모습이었던 것처럼 보일 겁니다. 빅뱅 이론이나 우주 배경 복사 같은 증거들도 모두 관측할 수 없게 되어버리죠. 하지만 별들이 모두 꺼진다고 해서 우주가 완전히 끝나는 건 아닙니다. 블랙홀이라는 거대한 존재들이 여전히 남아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스티븐 호킹이 발견한 호킹 복사라는 현상 때문에 블랙홀들도 서서히 증발해버린다는 것이죠. 블랙홀 주변에서는 가상 입자 쌍들이 계속 생겨나는데 한 입자는 블랙홀 안으로 빨려 들어가고 다른 하나는 바깥으로 튕겨나가면서 블랙홀의 질량을 조금씩 감소시킵니다. 일반적인 크기의 블랙홀들은 대략 십의 삼 제곱년 정도 지나면 완전히 증발해버릴 것으로 계산됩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시나요? 지구가 탄생한 지가 약 사십오억 년이니까 십의 삼십 제곱년이라는 시간은 지구 역사의 수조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기간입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또 다른 중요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바로 양성자의 붕괴입니다. 양성자는 우리가 아는 가장 안정적인 입자 중 하나입니다. 일부 이론들에 따르면 이것조차도 십의 삼십이 제곱년 정도 지나면 붕괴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정확한 시점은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말이죠. 어쨌든 엄청나게 긴 시간이 지나면 물질의 기본 구성 요소들조차 사라져버린다는 얘기입니다. 마치 가장 견고한 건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무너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은하 중심에 있는 초거대 블랙홀들은 일반 블랙홀보다 훨씬 오래 버팁니다. 이런 거대한 블랙홀이 완전히 증발하려면 무려 십의 백 제곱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십의 백 제곱이 얼마나 큰 숫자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 숫자에는 특별한 이름이 있는데 바로 구골이라고 부릅니다. 검색 엔진 구글의 이름도 여기서 따온 것이죠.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긴 시간입니다. 만약 우주의 나이를 일 초라고 한다면 구골년은 수백억 년에 해당할 정도로 긴 시간이거든요. 이 모든 과정이 끝나고 나면 우주에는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모든 물질이 진공 상태에 균등하게 흩어져 있고 온도는 절대 영도에 가깝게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우주가 탄생했을 때는 너무나 뜨거워서 밝게 빛나고 있었는데 지금은 절대 영도보다 삼 도 정도 높은 상태까지 식었습니다. 미래에는 더욱 차갑게 식을 것입니다. 결국 거의 모든 열이 사라져버릴 겁니다. 이런 시나리오를 과학자들은 우주의 열적 죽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이름은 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열역학에서는 차가움이라는 개념이 따로 없고 오직 열이 있거나 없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대동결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우주가 폭발과 함께 죽는 게 아니라 얼음처럼 차갑고 조용한 상태로 끝난다는 의미에서 말이죠. 정말 춥고 외로운 결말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에너지가 고갈되고 모든 구조가 해체되고 남은 건 텅 빈 공간뿐인 우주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우주의 확장을 이끌고 있는 암흑에너지라는 신비로운 힘이 있습니다. 이 암흑에너지는 우주의 진공 상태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정말 놀라운 점은 우주가 확장할수록 이 힘이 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우주가 커질수록 진공의 부피가 늘어나고 그러면 암흑에너지의 총량도 증가하게 되죠. 반면 물질들은 점점 멀어져서 중력의 영향력은 약해집니다. 마치 고무줄을 계속 늘리면 탄성력이 점점 약해지는 것과 반대되는 현상입니다. 만약 암흑에너지가 계속해서 가속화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에는 은하단들이 흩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까지는 중력 때문에 함께 뭉쳐있던 은하들이 암흑에너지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서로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마치 자석의 힘보다 강한 바람이 불어서 쇠구슬들이 흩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개별 은하들도 해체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은하수처럼 단단히 결합되어 있던 별들의 시스템도 점점 찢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은하가 해체되고 나면 이번에는 개별 별들과 행성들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행성들이 별 주위를 안정적으로 돌고 있지만 암흑에너지의 팽창력이 중력을 압도하게 되면 행성들이 별에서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마치 고무줄을 양쪽에서 잡아당기다가 결국 끊어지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죠. 지구도 태양에서 떨어져 나가서 차가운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게 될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힘이 계속 강해져서 별 자체도 찢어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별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들을 결합시키는 전자기력보다 암흑에너지의 팽창력이 더 강해지면 별도 산산조각이 나버릴 수 있거든요. 심지어 분자들을 이루고 있는 원자들까지 떨어뜨려 놓을 수 있습니다. 고무줄 하나로 비유해보면 처음에는 은하를 묶고 있던 중력이라는 고무줄이 끊어집니다. 그 다음에는 분자 간의 결합력이라는 더 강한 고무줄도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주의 모든 물질이 기본 입자 단위로 분해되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암흑에너지가 어디까지 물질을 늘릴 수 있는지 정확히 모른다는 점입니다. 양성자까지 찢어서 쿼크들을 분리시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쿼크들도 더 작은 단위로 분해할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난다면 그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대재앙이 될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시나리오를 빅 립, 즉 대파열이라고 부릅니다. 우주가 태어날 때 빅뱅이라는 대폭발이 있었다면 죽을 때는 대파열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빅 립이 일어날 시점은 대략 십의 이십이 제곱년 후로 계산됩니다. 앞서 말한 블랙홀의 완전한 증발 시점인 십의 백 제곱년보다 훨씬 빠른 시점이죠. 만약 이 계산이 맞다면 우주는 대동결을 맞이하기 전에 먼저 대파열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물질의 구조가 완전히 해체되어 버릴 겁니다. 우주에는 정말 기본적인 입자들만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후에 무엇이 남을지는 정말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세 번째 가능성도 있습니다. 비록 현재의 관측 데이터로는 가능성이 낮아 보이지만 우주가 다시 수축하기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우주의 확장 속도가 모든 물질의 집단 중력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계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어떤 이유로 확장이 늦춰진다면 어떨까요? 중력이 다시 우세해진다면 모든 것이 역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마치 위로 던진 공이 결국 다시 땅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 상황이 되면 우주는 점점 더 뜨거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식어왔던 것과는 정반대로 온도가 올라가게 되죠. 물질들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밀도는 높아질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하나의 점으로 압축되는 특이점 상태가 될 테고요. 과학자들은 이런 시나리오를 빅크런치라고 부르는데 개인적으로는 대압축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한 점으로 뭉쳐지는 상황이니까요. 빅크런치가 일어나면 전체 우주가 다시 원자 크기만큼 작아지게 됩니다. 그런 극한 상황에서는 양자 역학의 법칙들이 중요해지는데 양자 터널링 효과 같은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모든 에너지와 물질이 한 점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압축된 우주가 다시 한번 대폭발을 일으킬지도 모릅니다. 빅뱅 이 점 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우주가 시작되면서 완전히 다른 물리 법칙들이 적용될 수도 있고 우리와는 전혀 다른 형태의 생명체들이 탄생할 수도 있겠죠. 이런 모든 시나리오들은 우리가 죽은 후에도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사실 우리에게는 훨씬 더 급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 새로운 전염병의 출현, 사회적 갈등과 분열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문제들은 앞으로 몇십 년, 길어야 몇백 년 안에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주의 종말보다는 이런 현실적인 위험들이 훨씬 더 시급하죠. 흥미로운 건 천구백 년대 사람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인지 물어봤다면 그들은 결핵이나 인구 증가 같은 문제들을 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목록에는 그런 것들이 거의 없죠. 대신 기후변화, 사이버 테러, 인공지능의 위험성 같은 새로운 걱정거리들이 생겨났습니다. 천구백 년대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들에게 인공지능이나 사이버 공격 같은 용어는 공상과학 소설에나 나오는 이야기였을 테니까요. 마찬가지로 이천백 년의 사람들도 우리가 지금 두려워하는 것들과는 완전히 다른 문제들을 걱정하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암 같은 질병은 더 이상 걱정거리가 아닐 수도 있고 우리가 아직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새로운 위험들이 등장할지도 모르죠. 결국 미래의 가장 큰 위험은 우리가 현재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인류는 정말 우리 운명의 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책임을 제대로 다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환경을 파괴하고 서로 싸우고 단기적인 이익만 추구하면서 장기적인 결과는 무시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우주의 종말보다는 이런 인간의 어리석음이 훨씬 더 걱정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대한 우주의 미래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동시에 얼마나 특별한 시대에 살고 있는지 깨달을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 우주는 여전히 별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우리는 그 아름다운 밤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먼 미래의 생명체들은 이런 풍경을 볼 수 없을 테니까요. 우리는 우주 역사상 가장 화려하고 다양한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은하들이 활발하게 별을 만들어내고 복잡한 화학 원소들이 생성되고 생명이 탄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시기 말입니다. 결국 우주가 대동결로 끝나든 대파열로 끝나든 아니면 대압축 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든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할 것 같습니다. 수십억 년의 진화 과정을 거쳐 탄생한 의식 있는 존재로서 우리는 우주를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가 얼마나 드문 것인지 생각해보면 현재의 모든 순간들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우주의 거대한 시간 앞에서 우리의 삶은 정말 찰나와 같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